여러분, 만약 하나님의 부름에 그 옛날 아브라함이 응답하지 않았다면 여러분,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그 옛날 하나님의 부름에 모세가 응답하지 않았다면, 사무엘이, 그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의 그 새벽마다 그걸 부르시는 거예요. 사무엘아, 사무엘. 근데 응답하지 않았다면 여러분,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? 만약 그랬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경 속에서 우리가 이미 읽고 들어서 익히 알고 있는 그 위대했던 일들은 아마 없었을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, 그걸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여러분 무슨 이야기가 되는지 아십니까? 여러분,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 왜 그토록 위대한 이야기가 없을까요? 왜 그럴까요? 아니, 성경을 펼쳐보면 여기 성경 속 사람들은 그토록 위대한 역사들이 많이 펼쳐졌던 걸 보는데 왜 우리들의 삶에는 그토록 위대한 이야기가 왜 없냐는 거예요. 누군가는 실로 위대한 이야기를 살아가는데 나는 그렇지 않은 겁니다. 그 이유가 뭘까? 그 답은 사실 분명해요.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쓰시려고 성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그 부름에 지금 우리가 제대로 응답하지 않고 있다면, 그럼 여러분, 오늘날 우리들의 삶에 그 위대한 사건이 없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. 성경 펼쳐보십시오. 성경 속의 모든 위대한 역사의 그 첫 시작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어디를 펼쳐봐도 다 똑같습니다. 구약이든 신약이든 심지어 이 모든 세상이 있게 된 그 창조의 사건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시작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, 그렇게 지어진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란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? 그렇게 시작된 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, 그렇게 그 모든 위대한 역사의 첫 시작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, 그 말씀에 응답했을 때, 그때였는데 여러분, 저와 여러분 우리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그 부름에 응답하지 않고 있다면 그 위대한 역사가 우리에게 펼쳐질 수 없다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 아니겠는가. 그러니 여러분, 이걸 뒤집으면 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걸 알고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, 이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부름에 귀를 기울이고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응답하기 시작한다면, 자, 우리에겐 이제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성경의 역사가 그랬다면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 일은 똑같은데 우리들의 평범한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실로 위대한 역사가 펼쳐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왜요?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.